매도인께서 마음을 비우고 절충이 가능하다고 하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Oh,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매도인께서 마음을 비우시고 절충이 가능하다고 해서 화원역초역세권 신축 복층 3층 고급 상가주택 촬영을 나왔습니다. 물건지 소재지는 대구 달성군 화원읍 천내리고요. 화원역까지는 도보 3분 거리, 유천 IC까지는 차량으로 약 6분 거리에 있습니다. 바로 근처에는 화원역 태왕 리더스 아파트가 있고요. 달서구 진천동과도 가까이 있어 접근성이 좋은 매물입니다. 오늘 상가주택 도로는 8m를 접하고 있습니다. 1층 상가에는 네일 뷰티샵이 입점하여 있고 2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현재 보증금은 2천만 원에 월 110만원 임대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복층구조의 주택이며 건축 대장상 건축 면적은 약 54평, 2층은 방 한 칸, 주방, 거실, 욕실 한 칸, 팬트리와 베란다 1개, 3층은 방 2칸, 거실, 욕실 한 칸, 베란다 2개의 구조입니다. 방마다 드레스룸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자재로 건축이 되었고 천정형 에어컨 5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옥상에는 전기세 걱정 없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상가주택 사용 승인은 22년 6월, 난방은 도시가스, 대지 면적은 207.1제곱미터, 63평, 연면적은 258.5제곱미터, 78평, 지상 3층입니다. 매매 금액은 11억 9천. 매도인께서 마음을 비우고 절충이 가능하다고 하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자세한 사항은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화원역초역세권 고급 상가주택에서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